허리 골반 통증을 해소할 수 있는 동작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허리 골반 통증은 일상의 습관에서 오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우선 이 동작은 동작이라기보다는 일상의 습관을 바꿔서 허리 골반의 통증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동작입니다. 발 사이 한 뼘 정도 양발 11자로 서서 무릎과 허리를 편 채 온몸의 힘을 다 풀어봅니다. 특히 양쪽 어깨 끝을 툭 떨궈주면 호흡이 편안하게 내려오고 허리, 엉덩이 쪽의 힘을 가볍게 풀어서 숨이 더 편안하게 쉬어질 수 있도록 해봅니다. 마음으로 잘 느껴보면서 숨이 편안하게 내려오면 이제 상체 전체를 오른쪽으로 실어봅니다. 상체는 수평이동, 기울이거나 삐뚤어지지 않고 그대로 허공을 나란히 수평으로 이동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되면은 골반과 다리 쪽에 힘이 실릴 겁니다. 하체 쪽에 힘이 실리는 것을 느껴봅니다. 자, 하체에 힘이 실리는 게 잘 느껴졌으면 이제 그대로도 상체를 왼쪽으로 수평 이동해서 왼쪽 상체를 기울이거나 구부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수평 이동해서 왼쪽 골반과 다리, 즉 왼쪽 하체에 힘이 실리는 것을 느껴봅니다. 확실하게 골반과 다리, 하체 쪽으로 무게를 받고 있는 것이 느껴지면 자, 이제는 이러한 방법으로 좌우로 수평 이동해 줍니다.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가볍게 무게를 실어서 한쪽 골반, 다리, 즉 한쪽의 하체가 무게를 받는 일이 없도록 일상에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작업을 하다가도 잠깐 멈추고 쉬는 시간이 되면 이렇게 좌우로 수평 이동해서 한쪽으로 받았던 그 무게를, 압박을 풀어줘야 됩니다. 특히 내가 통증을 느끼고 있는 곳, 한쪽으로 무게를 실었던 곳, 이곳은 가볍게 거쳐간다고 생각하고 반대쪽으로 숫자를 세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숫자를 세어주면서 수평 이동해 줍니다. 멈춰주고 편안하게 다시 한번 전신의 힘을 풀고 어깨끝 떨구고 허리 골반의 힘 풀고 지금 가볍게 움직여 줌으로 해서 가볍게 흔들어 줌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풀어져 가는 자극, 전신의 편안한 느낌, 숨을 따라서 다리 발끝까지 편안해지는 자극을 마음으로 잘 느껴봅니다.